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미친 소식이 하나 발표가 됐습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오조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지금 요 소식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내부주총 이후에 올라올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주주배정 유상증자 요 단어만 들으면 사실 악재죠. 이거는 사실 시장에서는 뭐다? 악재로 받아들여집니다. 이게 제삼자가 아닌 주주배정은 시장에서는 결국 악재로 받아들이는 건데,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이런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 주가에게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미 작년에 포스코퓨처엠의 유상증자를 통해서 엄청난 기저효과를 이미 봤기 때문에 이번에 이 포스코홀딩스의 주주배정 유상증자 같은 경우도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게 왜 호재로 인식이 되고 악재가 될 수 없는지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오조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지금 발표를 할 건데, 이게 왜 악재가 아니고 호재냐? 시장에서는 호재로 바라볼 수밖에 없냐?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 회사 입장에서 유상증자를 한다라는 건 뭐예요? 결국 돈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없기 때문에 어디서 지금 자금을 끌어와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딱히 지금 자금을 빌릴 때에도 마땅치 않고, 이게 사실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정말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마지막 최후의 방법으로 유상증자를 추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악재로 시장에서는 받아들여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에게는 사실 예외라는 겁니다. 이게 기업들이 여러분들 유상증자를 할 시에 어떤 종류의 유상증자를 하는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유상증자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시설 투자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시설 투자라든지 미래를 위한 그런 투자를 할 때 유상증자를 하는 수 없이 단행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게 지금 누구다? 그게 지금 이 포스코 홀딩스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일단 리튬 사업을 굉장히 크게 하고 있죠. 지금 호주에도 뭐 필바라 리튬 있고, 아르헨티나에도 지금 여기 공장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지금 사업장을 계속해서 키워왔는데, 일시적인 어쨌든 이런 이차전지 캐즘이 조금 오면서 자금적인 부분에 있어서 포스코 예상과 지금 조금 엇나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적 하락으로 이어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데 돈이 좀 부족한 상황에 있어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금 조달하려고 하는 그런 행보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작년에 포스코 퓨처엠이 유상증자를 했고, 그 영향을 아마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닐까. 왜냐면 포스코 퓨처엠이 작년에 유상증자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주가가 또 반등이 나왔었죠.
어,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자금 조달도 하면서 주주들의 또 지지도 얻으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포스코 퓨처엠이 가져왔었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홀딩스까지도 장인화 회장님이 추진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어, 그래서 지금 작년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실권주 같은 경우는 주관사들이 나중에 다 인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포스코홀딩스도 그런 식으로 어, 좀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유상증자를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패, 유상증자를 사실상 실패할 확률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주가로 결국 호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아직까지 이게 시장에서 공개되진 않았지만 내부 주총 이후에 지금 요 소식이 지금 공개가 될 거기 때문에 포올 주주분들은 지금 포스코홀딩스 절대로 팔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지금 십삼 퍼센트 급등을 해줬습니다. 일단 지금 어제부터 해가지고 이차전지 쪽에 굉장히 좋은 뉴스들이 나와주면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그 내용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흐름 그리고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우리가 어디까지 보고 가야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그것 좀 말씀드리기 전에요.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 삼성전자 그리고 이 삼성전자 그룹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올해부터 삼성전자 실적 향상이 장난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삼성전자 주가를 뭐 이십만 원 이상 예상할 정도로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 삼성전자를 늦게 잡았다 혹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뭐 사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준비하는 이 에이아이 칩에 들어갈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부품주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핵심 섹터인 종목 하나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뭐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뭐 사니 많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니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많이 올라간 건 두고 앞으로 걔네와 엮여가지고 같이 올라갈 기업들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근래 주식시장에서 사실 삼성그룹과 엮여서 안 간 종목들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가 지금 최대 주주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이 에이아이 칩 전력 효율 핵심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했죠. 에이아이 다음 문제는 뭐다? 전력 부족 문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지피유가 사실 아무리 많아도 이걸 받쳐줄 전력이 결국 부족할 거라는 거예요. 칩이 많으면 뭐해? 데이터 센터 뭐 지으면 뭐합니까? 전력 부족이 생겨버리는데. 자, 그러면 해답은 하나예요. 결국 전력량에 대해서는 한계치가 있을 거고, 그러면 반도체 칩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전력 효율이에요. 효율.
어, 사실상 이제는 반도체 칩보다 중요한 게 이 전력 효율을 어떻게 끌어올리냐, 이게 반도체 패권의 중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에이아이 초고속 광자칩 및 전력 효율에 대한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엘피디디알 저전력 double data rate죠. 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에이엠디, 네이버도 주문을 대기 중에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사 년간 흑자 및 퀀텀 점프를 보여줬어요. 요 실적에 대해서는 제가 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오 번 황금 매수 차트, 제가 지금 직접 설정했던 이 황금 매수 차트 지표의 매수 신호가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언제? 일월 달에 황금 매수 신호 차트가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대시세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 올해 선물로, 제가 여러분들께 사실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크게 바라는 게 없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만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 선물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난 눌렀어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어, 보내드릴 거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의 실적도 우리가 한번 봐야겠죠. 지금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지금 사 년간 흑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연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어떻게 되고 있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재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이 육십사억 원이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작년이죠. 작년 영업이익이 벌써 지금 사 분기 컨센서스까지 합쳐가지고 백오십억 원이 지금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약 이백 퍼센트가 지금 일 년 만에 이렇게 성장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이 말은 뭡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무너지지 않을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시대는 끝났어. 이제는 실적이 결국 받쳐줘야, 장부에 찍혀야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더라도 결코 이 기업은 무너질 수 없는 기업일 거고, 실적 나오지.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엮였지. 그래서 작년에 어마무시한 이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거. 어, 그리고 나서 최고점 찍고 작년 하반기에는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엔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요 매수 신호가 지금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요 매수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 매수 지표거든요. 이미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주가 올라올 때 요 매수 신호는 계속해서 나와줬어. 그리고 요 매수 신호가 나올 때 어떻게 됐어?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주가 빠질 때는 아예 없다가 지금 최근에 일월 달 돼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쌍바닥 나오고 어떻게 됐다? 매수 신호가 나와줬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 여러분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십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다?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죠? 어, 뭐 작년 구월 달, 뭐 칠월 달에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다라는 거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그리고 최근에 십이월 말에도 요 매수 신호 한 번 더 나오고 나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최근에 급등 나오고 있는 뭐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뭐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는 언제나 어떻게 됐다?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줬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거거든요. 요 황금 매수 지표를 제가 잠깐 삭제를 해볼게요. 삭제하면 없어지죠. 요 화살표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죠? 제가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보면 여기 사용자 검색 딱 누르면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황금 매수 지표 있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요 신호가 뜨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죠? 보이시죠? 어, 이렇게. 그래서 요 신호가 지금 어디에 떴다? 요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요 에이아이 초고속 광자칩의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요 종목이 지금 최근에 황금 매수 차트까지 지금 나와줬다. 요 매수 차트가 나왔을 땐 주가가 어떻게 됐다? 계속해서 주가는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답은 하나예요. 실적 좋지, 모멘텀 좋지, 기술력 좋지. 기영이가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영이 구독자를 위한 선물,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이 종목을 제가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어제 이런 이슈가 나왔었죠. 지금 싸게 팔던 중국산 마법이 사라진다라고 하면서 한국 기업이 오히려 환호를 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뭐예요? 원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에너지 수출 보조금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폐지를 해버린다. 그러니까 중국 기업들이 보조금을 받다가 결국 이제 보조금이 없어져 버리니까 손실을 보는, 보조금이 없이는 손실을 보는 기업들이 결국 많아진다라는 거는 얘네가 또 문을 닫을 수 있다. 그러면서 한국 기업들이 오히려 직접적인 수혜를 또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와주면서 어제도 뭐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좀 반등이 나와줬고, 오늘 같은 경우는 포스코홀딩스까지 지금 수급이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죠. 게다가 지금 오늘 시장 자체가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얘네가 결국 코스피를 조금 밀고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여기서 나온 돈들이 지금 어디 쪽으로 들어가고 있다? 코스닥. 특히나 오늘은 이차전지까지도 요 수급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포스코홀딩스도 오늘 장중에 계속해서 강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타이밍 자체가 좀 기가 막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결국 우리가 이런 것만 보더라도 최근에 삼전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얼마나 많은 돈들이 들어갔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여기서 돈이 빠져나오니까 최근에 약했었던 이차전지까지도 지금 결국 참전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정말 오늘 시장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반도체가 멈추니까 오만 가지 섹터가 싹 다 움직입니다. 뭐 로봇, 이차전지, 조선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얘네의 돈이 많이 들어갔으면 얘네가 조금만 조정이 나와도 이런 시장이 나올까요? 그죠? 뭐 어쨌든 이차전지 쪽에도 어쨌든 좋은 소식들이 나와주면서 어, 움직임 자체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도 굉장히 많은 하락 구간이 있었지만 어, 정말 긴 조정이 있었지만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이제는, 이제는 점점 추세를 돌려나가고 있다. 어, 우상방향 추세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고점을 높여가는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도 뭐 사실 이차전지 쪽에 안 좋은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뭐 엘지엔솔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있죠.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뭐 엘엔에프, 걔네들도 뭐 기업, 걔네들도 뭐 수주 취소당하고 혹은 뭐 계약이 축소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차전지 업황이 안 좋다 그런 이슈가 계속해서 나왔는데 저는 일시적이라고 봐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회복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수요가 조금 줄어들 수는 있지만 그런 걸로 인해서 이차전지의 성장성이 뭐 저해가 됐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사실 이차전지는 기회의 구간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이런 낙폭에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올라갈 모멘텀 자체가 아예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배터리 삼 사, 뭐 엘지라든지 삼성, 에스케이, 뭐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고 결국 기업들이 체질 개선에 다 들어갔고 점점 더 바뀌고 있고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도 어쨌든 더 나아지고 있다. 과거보다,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더 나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차전지라는 게 뭐 자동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근에 계속 급등 나오고 있는 이 로봇, 로봇도 결국에는 전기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거기에 이제 배터리, 로봇 배터리도 필요할 거고 이런 쪽으로 지금 사업 다양화를 구축하고 있는 대기업들이기 때문에 모멘텀 자체가 완전히 없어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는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어쨌든 뭐 이차전지 캐즘에 맞물려가지고 쭉 하락했지만 어느 정도 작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추세를 점점 돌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거기에 이제, 이제 리튬 값도 점점 올라오고 있고요. 그죠? 리튬 가격이 또 같이 올라와 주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이제는 어 좀 올라가야 될 시기지 않을까. 어느 정도 바닥은 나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닥에서 나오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결국 악재가 나와도 거기서 더 나빠질 게 없다라고 한다면 거기가 바닥이다라는 그런 인식에 오히려 슈팅이 나오는 그런 아이러니한 주식시장도 나오죠. 저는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바닥은 이미 나왔고 이제는 더 안 좋아질래 안 좋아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업황을 돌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포스코홀딩 주주님들도 어 정말 오랜 시간 어 좀 힘든 시간을 겪어왔지만 이제는 뭐다? 포스코홀딩스가 기지개를 펼 시간이 왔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삼십이만 오천 원 여기 라인이 사실 중요했거든요.
여기서 지지반등 그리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았던 요 삼십이만 오천 원을 오늘 굉장히 강한 거래량으로 뚫어준 요 의지, 결국 세력들의 의지를 오늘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들 요 라인 삼십이만 오천 원 라인만 좀 지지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우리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근데 여기를 강하게 돌파해줬다라는 거는 위쪽으로 더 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반등 나왔다라고 해서 탈출을 고려할 시기는 아직까지 아니다. 어, 이차전지 업황이 돌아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반도체 쪽 수급이 나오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일단은 홀딩, 관망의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